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이제 곧 설 명절입니다. 요즘은 한국의 1인 가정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죠. 얼마 전 어느 책에서 2035년까지 한국의 1인 가정은 70%대까지 올라갈 것이라는 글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점점 혼자 사는 사회가 되어가지만 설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란 단어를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주로 부부를 중심으로 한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집단 또는 그 구성원, 혼인, 혈연, 입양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우리들의 가족에 대한 생각과 개념은 어떤가요? 최근에는 너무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다들 가족보다는 돈이나 성공을 우선하지 않나요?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코인 투자 이런 것들이 가족보다 더 앞에 나와 있을지도 모르죠. 세상의 성공과 돈을 향해 살아가지만 뒤돌아보면 그다지 성공하지도 못했고 돈도 많이 벌지 못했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우리 부모님한테, 우리 와이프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더 잘해줄 걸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죠. 독일 격언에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10 아들이 한 아버지를 보살피는 것보다 한 아버지가 10 아들을 더 기꺼이 보살핀다. 이것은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과 헌신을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TV에서 지금은 돌아가신 황수관 박사님의 까치에 대한 예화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나이가 많은 아버지와 중년의 아들이 대청마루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침 창가에 까치 한 마리가 날라왔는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얘야, 저게 뭐니? 아버지, 까치예요. 어, 그래, 고마워. 아버지가 두 번째 또 물었습니다. 얘야, 저게 뭐니? 아들이 대답합니다. 금방 까치라고 했잖아요. 어, 그래, 고맙다. 아버지가 세 번째 또 물었습니다. 아들아, 저게 뭐니? 아들은 화를 냅니다. 내가 까치라고 했잖아요. 그 소리를 듣고 아버지는 너무나도 서러웠습니다. 그러고선 아버지는 방에 들어가서 옛날 일기장을 꺼내와서 아들에게 보여줍니다. 그 일기장에는 이런 글이 써 있었습니다. 3살짜리 내 아들과 마루에 앉아 있는데 창가에 까치가 날라왔다. 아들이 내게 묻는다. 아빠, 저게 뭐야? 얘야, 저건 까치란다. 나는 대답을 해줬다. 내 아들은 연거푸 23번을 물었다. 나는 23번을 답하면서도 내 마음이 너무 즐겁고 아들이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자식에게 3번을 물었는데 자식은 화를 냅니다. 하지만 자식은 부모에게 23번을 물어도 아버지는 자식이 사랑스럽습니다. 이 짧은 예화 속에서도 부모와 자식의 마음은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우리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잘하고 있나요? 성경의 십계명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하십시오. 이번 명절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안부를 많이 묻고 대화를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는 표현을 많이 하면 좋겠는데 사실 이건 조금 쑥스럽죠. 저희 집을 보면 할머니랑 손주는 서로 사랑한다고 이야기도 잘하고 서로 안부도 잘 묻고 하는데 오히려 부모인 저는 조금 저희 손주들보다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모님의 입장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이가 들기 시작하니 나이가 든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릴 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내가 부모가 되면서 점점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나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부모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나이가 들었지만 저희 부모님들도 또 더 많이 나이가 들다 보니 또 그 나이에 이런 어려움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은 지금의 제가 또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즐거운 대화, 맛있는 음식, 웃음 가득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에 모여서 심각하게 너무 각자의 고민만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 삶의 문제를 잠시 내려놓고 가족들과 만나는 이 시간을 좀 더 즐겁고 유쾌한 대화로 풀어나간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밝은 표정과 밝은 마음과 밝은 주제를 가지고 집으로 가야겠죠. 마지막으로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본질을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언젠가 끝이 있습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한번 죽습니다. 저도 죽고 부모님도 죽죠. 언젠가는 이 공간에서 헤어지게 됩니다. 그 헤어짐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분명한 건 언젠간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더 잘 살아야 합니다. 쉼과 여유 그리고 아름다운 추억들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설 명절 되시길 바라고 효도하는 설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